치아보험 전문가 3인이 생생하게 들려주는 무배당 더 건강한 치아보험 5의 모든 것. 당신의 궁금증을 지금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작은 애가 7살이고 큰 애가 12살인데 지난달에 치과에 갔었거든요. 관리해준다고 했는데 한 6개씩 진단을 받았어요.
네. 저희 애기도 이제 제가 저녁 당번이라서 자기 전에 양치는 제가 시키는데 곧 병원에 다시 데려갈 예정인데 좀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아,
또 엄청 대공사가 되진 않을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도 아직은 튼튼하다고 생각하시는 40대 분들이 제가 현장에 있다 보면 치아보험을 찾는 분들 증가 추세가 굉장히 늘고 있거든요. 본인 건강관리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시기잖아요.
네.
그래서 수진님처럼 젊은 20대, 30대 분들도 치아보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을 많아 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어떠한 보장을 준비해야 되는지 망설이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저희 라이나생명의 대표 상품이죠. 더 건강한 치아보험에 대해서 고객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모였습니다. 근데 고객님들을 만나다 보면 우리 수진님처럼 치아보험에 관심은 있는데 어떠한 걸 가입해야 되는지, 가입에 대한 기준을 어떻게 삼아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닦아놓고 전문가 있으니까 전문가분한테 치아보험 가입할 때 어떠한 게 가장 중요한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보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임플란트 같은 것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런
네.
네.
이제 고가의 비급여 치료비들도 잘 보장을 충분하게 하고 있는지, 예방적인 치료들, 뭐 스케일링 같은 것들에 대한 보장도 이제 폭넓게 보장을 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네. 아,
치과 방문하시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으실 텐데
맞아요.
네.
가장 큰 이유가 혹시 뭔지 알고 계세요?
치아 치료 같은 경우에는 충치가 대부분이죠, 보통.
네, 그렇죠.
네.
충치라고 하면 이제 치아우식증 같은 것들이 대부분인데, 치아우식증이 1년에 한 600만 명 정도의 환자들이 발생한다고 해요.
네.
우와.
엄청 많은 분들이 발생하는 거죠.
네.
근데 그것보다 더 많은 게 이제 치주질환이나 치은염 환자들 같은 경우도
아,
음,
1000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전 국민의 누구나 한 번쯤은 대충 계산을 해봐도 1, 2년에 한 번씩은 치과에 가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습니다. 충전 치료라고 해가지고 때우는 치료도 있고요. 그리고 크라운 치료라고 해가지고 때우는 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서 이제 씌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씌우는 거로도 또 해결이 안 되면 이제 임플란트 같은 것들을 하는데, 여러 번 보장을 할 수 있는지, 개수 제한 없이 보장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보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쉬운, 어, 아, 아, 맞아요. 제가 현장에 있다 보면 고객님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개수에 대한 제한이랑 뭐 면책이나 감액에 대해서도 많이 문의하시거든요.
음,
근데 우리 라이나생명의 대표 상품인 더 건강한 치아보험 같은 경우에는 개수 제한이 없는 부분이 있는 거죠.
뭐 크라운 치료라든가 충전 치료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개수 제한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치료 같은 경우에도 요즘 같은 경우에 워낙 고령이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무리 이제 치료법들이 발달을 했다고 하더라도 임플란트가 결국에 나중에 교체를 하는 시점들이 다가오거든요. 그럴 때 재식립 임플란트라고 해가지고 예, 그 임플란트를 다시 한번 심어주는 거에 대한 보장도 있는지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태경님이 말씀해주신 보장들이 다 담겨있는 더 건강한 치아보험. 저 역시 실제로 가입을 했고요. 필요한 보장만 쏙쏙 가입을 해서 저희 네 식구, 제가 자녀 둘과 남편, 그리고 저까지 해서 보험료가 사실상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는 않더라고요. 치아보험 가입할 때 보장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더 있지 않을까요?
제가 보험 클레임 담당자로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보험금을 청구를 하면은 이제 바로 이제 보험금이 지급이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걱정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그 국민건강보험 통계 참고 자료에 따르면 이제 경제적인 비용 때문에 부담이 돼서 미루는 부분이 대부분인 걸로 확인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
그런데 저희 라이나생명 보험 청구하시면 치아보험 같은 경우에 보통 하루가 지나가기 전에 바로 접수하시면 지급 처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네, 24시간이 되기 전에 바로 보험을 빠르게 지급 처리하고 있어서 그
하루가 지나가기 전에요.
아.
부분이 가장 이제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제가 현장에 있다 보면 고객님들이 벌써 들어왔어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오전에 하면 오후에 받으시고 뭐 그런 경우가 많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보통. 네, 네, 맞습니다. 네.
저처럼 자녀가 있는 분들은 또 아이들 충치 치료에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녀를 가진 분들도 치아보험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보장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치아 관리는 사실 어릴 때부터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뭐 12세 이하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건강보험이 급여화되면서 충치 치료 같은 경우에 레진 치료를 보장해주고 있긴 하지만 상당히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네.
충치에 대해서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애 같은 경우에는 워낙 천방지축이라서 그 막 진짜 어디 부딪히고 막 깨지고 이럴까봐 진짜 노심초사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도 그런 재해로 인해서 깨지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보장을 하고 있는지, 실제로 보험금이 지급되는 사례들을 보면 뭐 스케일링 치료라든지 아니면 파노라마 촬영이라든지 그리고 치아우식증 외에 이제 다른 레진 치료나 보존 치료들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보장들을 잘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라이나생명 대표 상품인 더 건강한 치아보험 같은 경우에는 재해로 인한 보장은 가입과 동시에 바로 보장받으실 수 있는 상품 아닌가요?
네네. 재해로 인해서도 보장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건강한 치아보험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 연령마다 사실 필요로 하는 치료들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정해진 자기의 예산 하에서 그 치료들에 대해서 더 큰 보장, 어떤 치료는 조금 덜한 보장, 이런 것들을 준비할 수 있는 유연성이 좀 필요하거든요. 연령별로. 본인의 조건에 맞춰서 설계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또 고객분들 만나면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보장에 대해서는 그래, 라이나가 원조니까 알겠어 라고 하는데, 사실 가입은 간편한데 보험금 지급 받을 때 조금 까다롭거나 서류 준비하는 게 너무 많지 않아 라는 말씀들 정말 많이 하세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 청구하시기 전에 그런 오해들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그 더 건강한 치아보험 같은 경우에 보험금 신청이 정말 간편합니다. 지난 그 2008년 업계 최초로 치아보험을 출시한 이후에 현재까지 330만 명이 이 치아보험을 가입했고요. 2017년 이후에 치아보험 지급수는 약 130만 건인데요. 그 많은 고객님들이 이만큼 치아보험을 청구를 많이 하시게 되고 치과 치료를 많이 받는 만큼 저희도 이제 그 부분에 발맞춰서 구디 AI 서비스 제휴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저희 모바일 앱으로 그 청구 서류를 전송을 해서 바로 이제 보험금 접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좀 더 고객님이 보험금을 지급받으실 때 속전속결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 제가 현장에서 정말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라이나생명은 치아보험의 원조인 회사라서 보장을 원하는 구성으로 준비할 수 있고, 또 고객님들이 가장 걱정하셨던 보험금 지급이 정말 특별한 사유 없이는 하루 아니면 반나절 이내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좀 더 당당하게 주변 분들한테 저희 치아보험에 대해서 당당하게 또 추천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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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비자의 입장이 돼보니까 아, 역시 내 선택이 맞았구나, 정말 잘 가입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100세 시대에 치아는 이제 동반자, 치아보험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동반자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쯤 준비해 두시고 동반자처럼 쭉 가져가시는 상품 개발자로서 이제 더 좋은 상품, 더 건강한 상품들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고객에게 꼭 필요한 든든한 보장으로 맞춤 설계해드리는 더 건강한 치아보험에 대해서 지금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치아보험으로 다시 한번 자리 마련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내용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 체결 전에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